안녕하세요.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최저임금과 그 부가가치세, 상품과 용역에 붙는 부가가치세, 그리고 물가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이제 구글에서 자료를 찾아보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그 캐나다 동부 여행을 갔다 왔어요. 동부 여행을 가면서 이렇게 자동차를 직접 운전을 하고 갔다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알버타에서 출발해서 사스케추안, 매니토바, 온타리오, 퀘벡, 거기에 이제 뉴브런즈윅이랑 노바스코샤까지 갔다 오는 여정이었거든요. 왕복으로 한 10,000킬로를 운전을 했어요. 10,000킬로. 이제 와이프는 계속 자고 저는 열심히 운전을 했죠. <laughs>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여정이었습니다. 어찌됐든 저희가 동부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요. 동부에 관한 그 이주를 좀 이렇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빨리 일을 복귀를 해가지고 돈도 더 세이빙을 하고, 그리고 저희 집도 팔고 해서 직접 내년을 목표로 이주를 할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별 이변이 없으면은 이주를 하지 않을까. 그럼 그때 돼서는 이제 알버타에 관한 정보가 아닌 이제 뉴브런즈윅에 관한 정보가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예, 잡담은 그만하고 이제 최저임금을 볼게요. 이제 알버타가 15불이에요. 알버타가 15불이고, 그리고 온타리오 14불, 그리고 저희가 관심 있어하는 노바스코샤랑 뉴브런즈윅은 11불, 그리고 퀘벡, 브리티시 콜롬비아, 매니토바, 사스케추안 11불, 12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 밑에 보면, 이 사이트를 소개를 안 드렸네요. 이 사이트는 retailcouncil.org라는 사이트인데, 그냥 구글에서 이제 검색 minimum wage by province라든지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제일 처음에 상단에 나온 자료를 찾아보고 이제 괜찮은 거를 골라서 소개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이 밑에 보면 이제 설명들이 나와요. 그 이제 이 브리티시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18년도 6월 1일 날 이제 12.65로 올라갔고, 그리고 점차적으로 올려서 뭐 2020년에는 2021년에는 이제 15불까지 올릴 계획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떤 데를 보면 이제 Consumer Price Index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물가예요, 물가. 생활 물가. 그 영어로 뜻을 정확히 어떻게 나오는지를 찾아봤는데 이제 Consumer Price Index measures changes in the price level of market basket of consumer goods and services purchased by households. 그냥 일반 가정에서 그 이제 용역, 아, 재화나 용역에 관한 소비를 하는 그 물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 소비자 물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면 그 이제 최저임금도 오른다. 이렇게 되어 있는 데들이 많아요. 그 이제 뭐 자세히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찌됐든 현재는 최저임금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물가가 뭐 오른다고 뭐 무조건 그 최저임금이 올라가는 거는 아니라서요. 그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 어떤 주에 어떤 그 정당이 집권을 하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여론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에 따라서 조금 이제 차이를 두고 오르는데 결국에는 올라갈 것 같아요. 그 이제 올라간 주들이 우선적으로 이제 올려서 좀 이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리고 그러면 아무래도 다른 주들도 따라 올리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가는 기본적으로 대체적으로 좀 오르는 편이거든요. 인플레이션 올라가고 물가 올라가다 보니까 최저임금도 올라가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일단 최저임금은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예, 세금으로 넘어왔어요. 세금인데 그 물건과 용역에 붙는 그 용역 서비스죠. 서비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떤 뭐 내가 누군가의 노동력이 필요해가지고 사람을 불렀다. 그럴 때 이렇게 서비스 fee로 이렇게 labor fee로 내는 돈에 붙는 세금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GST는 이게 그 정확한 설명은 Goods and Sales Tax라고 하거든요. 그 이제 그 상품이나 부가가치, 그 상품에 붙는 서비스 tax예요. 그 이제 상품과 서비스에 붙는 tax인 거죠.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GST라고 하면 이 그 연방에서 걷는 세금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연방에서 걷는 세금이고 이 PST는 그 주정부에서 걷는 세금, Provincial Service Tax라고 하고요. 주정부에서 걷는 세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HST는 Harmonized Service Tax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제 GST랑 PST를 합친 거예요. 합친 건데 어떤 데는 GST 플러스 PST라고 그 표시가 되기도 하고요. 예, 각각 따로 표시가 돼가지고 뭐 총합이 어떻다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데는 그냥 HST라고 표시가 되기도 해요. 그렇게 표시가 되는 게 조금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GST는 뭐 캐나다 연방에서 걷는 세금, 그리고 PST는 그 주정부에서 걷는 세금, HST는 뭐 두 군데를 합친 통합 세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알버타 같은 경우에는 이 GST가 그 GST만 붙어요. PST가 안 붙어요. 그래가지고 이 provincial rate가 0이죠. 그리고 이제 그 rate는 이제 5%가 되고요. 이 연방에서 걷는 부가가치세는 전부 다 5%예요. 5%라서 그래서 뭐 total로 하면 알버타 같은 경우에는 5%만 됩니다. 그 이제 무슨 얘기냐? 만약에 100불어치를 사면 5천, 100, 그 100불어치를 10만 원이라고 하면 5천 원어치가 5천 원이 세금으로 붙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15% 있죠. 뭐 뉴브런즈윅이라든지 뭐 노바스코샤, 그리고 이제 프린세스 에드워드 아일랜드, 저희 부부가 관심 있어 하는 그 지역 같은 경우에 15%죠. 15%면 100불어치를 사면 15%니까 15,000원을 세금으로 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꽤 세죠. 그런데 이제 물가는 알버타가 더 높습니다. 물가라든지 아니면 뭐 식비, 뭐 레스토랑에서 식사 비용이라든지 그런 걸 보면 보통 알버타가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알버타가 좀 더 센 것 같아요. 임금 그런데 임금도 뭐 최저임금뿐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접사인데 일도 더 많고 아무래도 일자리도 좀 더 많고 그리고 시급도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다른 지역들과 비교를 해서는 이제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온타리오 같은 경우에는 13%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스케추안 11%, 그리고 매니토바 13%, 예, 브리티시 콜롬비아는 12% 정도 되네요. 알버타랑 이렇게 노스웨스트 테러토리즈는 거의 이제 북극에 가까운 지역이라서 사람들이 거의 안 사는 그런 지역이에요. 이 누나벗 뭐 이 지역도 그렇고 뭐 유콘도 그렇고, 유콘이 그나마 인구가 조금 있을 거예요. 어찌됐든 예, 이렇습니다. 이제 물가도 같이 봐야 되겠죠. 아, 잠시만 그 지역에 관한 이야기를 할게요. 잠시만요. 갑자기 임금이라고 하니까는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용접사로서 이제 저는 알버타 지역뿐만 아니라 뭐 다른 지역들도 이렇게 대체적으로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쪽 지역에서 일을 하고 일이 좀 끝나거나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복귀를 해야 되면 그때 돼서 이제 다시 이쪽으로 오고 뭐 이렇게 일을 하는 편인데, 알버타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이제 높은 그 임금이 높은 일자리가 꽤 있는 편이고, 그리고 그 오일 산업을 기반으로 한 그 산업이 많이 분포를 해 있어요. 이제 약간 사스케추안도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온타리오나 브리티시 콜롬비아는 이 밴쿠버랑 토론토라는 큰 도시가 있죠. 이제 근데 온타리오 이 지역을 보고 이 브리티시 콜롬비아라는 이 지역을 보면 땅이 엄청 크잖아요. 이제 밴쿠버는 이쪽에 있고 뭐 토론토는 이쪽에 있죠. 아, 이쪽에 있죠. 이제 토론토, 오타와, 뭐 디트로이트는 미국 땅이고요. 이렇게 해안을 중심으로 미국과 가까운 지역에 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운전을 하면서 보니까 굉장히 붐벼요. 굉장히 붐비고 인구도 많고 그 대도시의 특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그리고 이제 토론토랑 그 밴쿠버는 집값도 비싸다 보니까 렌트비도 비싸요. 렌트비도 비싸고 물가도 좀 높은 편이에요. 예, 그런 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임금은 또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일즈 같은 경우에는 성과제라든지 뭐 좀 그런 경향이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이 능력이 있으면 돈을 좀 많이 벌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오히려 훨씬 월급쟁이로 해서는 그 이렇게 벌기가 좀 쉽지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도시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지역들은 완전 시골인 지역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더라고요. 온타리오를 쭉 운전을 하면서 보니까 어떻게 보면 매니토바보다도 더한 시골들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펼쳐지는 그런 풍경들을 좀 많이 본 것 같고, 브리티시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안 가봐가지고 정확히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어쨌든 예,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지역 그 노바스코샤에서 6일을 보냈어요. 그리고 이제 뉴브런즈윅도 이제 좀 거쳐가지고 뭐 볼 것도 보고 이제 조금 이제 지내다가 왔는데, 그 2주를 염두에 두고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더 자세히 보고 있는 편이고요. 보고 있는 편인데 이제 이쪽 지역이랑 알버타를 비교를 하면 돈 벌고 그 돈, 그 임금을 받고 월급쟁이로서 돈을 벌고 하는 거는 알버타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물가도 조금 이제 이 아틀란틱 지역이 조금 더 저렴한 편이고요. 그리고 집값이 좀 많이 저렴하고 풍경이 굉장히 이렇게 아름답고 뭐 그래가지고 살기 좋은 도시, 살기 좋은 그 지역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만약에 내년에 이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알버타 지역에 좀 자주 와가지고 일을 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뭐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게끔 되겠죠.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물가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이제 캐나다 정부 공식 그 통계청 자료인데, 이제 캐나다 통계, 캐나다 평균 통계부터 보면 이제 이 all items가 있죠. All items가 있고 이제 여기 그 2018년도 August부터 이제 September 2018년도까지니까 이제 한 달이죠. 한 달 동안 0.4%가 빠졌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1년이죠. 2017년부터 2018년도까지 2.2%가 올라갔다. 2002년도를 100으로 했었을 때 이제 2017년도 10월은 September가 9월이죠. 예, 9월은 이제 130 정도. 2002년도를 100으로 할 때 지금 2018년도 8월이 134다. 그 이제 34%가 오른 거죠. 34%가 오른 겁니다. 이제 품목별로 세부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추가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보면 이제 관련된 자료들을 좀 더 찾으실 수가 있어요. 이제 뭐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알버타랑 그리고 뉴브런즈윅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냥 all items로 해가지고 1년 동안 한 3%가 올랐다. 알버타 같은 경우에. 그리고 어디 있죠? 예, 뉴브런즈윅. 뉴브런즈윅은 1년 동안 2%가 올랐네요. 뭐 그 이제 제가 보고 싶은 거는 이제 주마다 어떻게 다른지가 좀 보고 싶은데, 물가가 뭐 몇 퍼센트가 오르고 뭐 2002년이라든지 뭐 1992년과 비교한 자료들이 이렇게 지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뭐 나중에 뭐 다른 자료가 있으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